이런.
거상 불쌍해.
그러게요. 거상 하나씩 죽일 때마다 주인공이 헉 하거든. 수면 내시경 상태야. 내가 죽인 거상만큼 나를 쳐다보고 있는 것 같아.
개섞어라 거상들아 정수리 콜렉터 소니쇼가 간다.
아니야! 흑화했어. 앞으로 인게임에서 힌트를 주네요. 여러분들이 막 으, 이렇게 하지 않아도 여기 인게임에서 애가 지하로 가셈 뭐 이렇게 얘기를 해주네. 누구시죠? 다음 상대는 제이다. 안개 자욱한 호수에 거대한 그림자를 드리우고. 아, 공중전이다. 하늘을 나는 자, 수면을 흔드는 거대한 날개. 리오레우스. 엥? 개구리처럼 생겼는데? 팔콘 같은 건가? 팔콘? 눈 보니까 약간 팔콘 느낌 나는데? 푸드덕. 나 근데 이거 악력을 조금 높이고 싶다. 놀라지 마. 어차피 저기서 피 채워줄 거야. 피칭. 여기가 이제 세이브 포인트라는 거죠? 여기가 세이브 포인트죠?
아그로.
악으로 일단 일로 와봐. 이번에는 가는 길에 사원이 있어요. 오케이. 그러면은 저 일단은 이거 굉장히 거슬리니까 컵이랑 이거 간식 좀 놔두고 올게요. 금방 돌아오겠습니다. 아그로가 왔는가? 영차. 허이! 빛이 이끄는 곳으로. 오오오오오 지도를 보게. 완전히 동쪽이야. 가자. 아그로, 거기가 아니야. 아그로. 아그로. 그렇지. 아, 이거 근데 이거 진짜 여러분들이 해보셔야 알아요. 이게 말이 막 이렇게 약간 직관적으로 호다닥 가는 게 아니고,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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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진짜 말 다루는 것 같아. 진짜. 이거 조금만 틀어도 휙휙 가거든? 조금만 틀어도 휙휙 가가지고.
조금만 쳐도 휙휙 가요. 오, 저쪽이구만. 위쳐. 나 위쳐는 보기만 해가지고. 위쳐 3가 조작감이 그렇게 구려요? <laughs> 갑시다. 다른 분들은 다 구리다고 했어요. 예, 이런 조작감을 안겨준 건 네가 처음이야. 완다와 거상. 자, 빛이 이끄는 곳으로. 잠깐만, 잠깐만, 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빛이 이끄는 곳으로. 정말 이거 세심하게 움직여야 돼. 그만, 그만! 아유, 아이고야. 이거 이렇게 내려가야 되나? 이거는 악으로 못 가지고 오겠네. 아,
아그로에 탑승한 상태라면 위쪽 아래쪽이 악셀 브레이크, 왼쪽 오른쪽이 말 방향 전환을 나타낸다고.
어? 고맙다고. 이거 세이브 포인트다. 맞지? 맞나? 그렇다면 여기에 도마뱀 쿤이 있을 텐데. 됐다. 아, 드디어 하나 찾았다. 기도! 아, 편안. 도마뱀 있어요? 어디에 있을까? 저거다. 철컥. 응. 우와. 오, 아, 튠 하고 소리가 나네. 튠 하고 소리 나네. 그럼 여기 몇 개 더 있겠지? 한 마리만 있지 않을 거 아니야. 친구들도 있을 거 아니야. 빛나는 도마뱀을 찾아서. 단 하나? 도마뱀 단 하나? 허, 에반디. 다시 한번. 아, 빛땅태, 빛땅태. 퓨. 아, 여기 해가 안 드는 곳이구나. 밖으로 나와서.
저쪽? 저쪽인가? 동쪽으로 쭉 가야 돼. 동쪽으로 쭉. 일로와. 응, 동쪽으로 갑시다. 이거라! 일로와! 일로와! 빨리빨리 움직이지 않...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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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기적, 어기적. 어기적, 어기적. 빠져가지고. <laughs> 빠져가지고 그래. 오케이. 이거는, 어? 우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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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여긴가 봐요. 여긴가 봐. 일단 내려서 가야겠다. 심상치가 않은디? 물이 막 있고. 에이, 설마 수중전이겠어요? 공중전이라고 아까 들었는데 공중전이라면 모를까 수중전은 아닐 것 같은데. 가는 길이,
우리가 흔히 잊고 사는 사실이지만 짐승은 사람 말 어지간해선 잘 안 듣습니다.
아, 안 키워봐서 몰라요. 무서워. 다 막혀있는데. 올라가기에는 울타리가 있는데. 버프, 버프. 돌아서 오는 건 아닌 것 같고. 그쵸, 저도 물 무서워해요. 그치. 잠수해서 가는 건가? 아, 오케이, 오케이. 아, 너무 무섭지 않냐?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아, 으치, 으치, 아, 으치. 아, 이게 좀 알아야 될 게 점프 잡기. 점프 잡기가 아니고 점프, 이 상태에서 점프야. 아, 오케이. 아, 눌렀다 떼야지 올라가는구나. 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laughs> 요시. 아, 수중전도 있어요?
어? 해? 해? 오, 리오레우스. 녀석을 보아하니 꼬리가 약점이겠군. 꼬리와 양 날개 끝과 각이 나오는군. 머리엔 털이 없으니 머리는 제외하도록 하게. 꼬리와 등과 날개가 끝이군. 보아하니 사이즈가 나오는군.
도바킨.
도바킨. 꼬리부터 잘라야겠구만. 잠깐만. 그렇다면은 이곳에서 저녁이래. 저 녀석을 발견했다는 뜻은 그리고 여기는 낭떠러지고 물이고 저 기둥 같은 게 저기에 하나, 둘, 셋, 세 군데 있고.
모두 간파해버렸다.
간파. 여기 내가 수영해서 올라왔지.
생각보다 잘해서 이상하다. 야호.
아니요, 저는 이 플스 게임은 다 못해요. 오수 빼고 잘하는 게 없어. 맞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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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라!
이 방송 공식 비룡종 위은의 예시.
핑! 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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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핑! 핑! 근데 문제는 이제 언제 붙잡냐인데.
새우깡이라도 하나 들고 있어야 날아오지.
어? 와주네? 아, 일로 와주네. 그러면서 저 꼬리를 잡고 타야 되겠네. 아, 오케이.
근데 화살은 자꾸 어디서 나는 거냐? 수소랑 산소랑 결합해서 나오는 것도 아니고.
약점이 꼬리야. 얘가 꼬리를 가리키고 있어.
내가 지금 여기서 이동할 수 있는 구간이 없거든? 내가 여기서 어차피 이동할 수 있는 구간이 없잖아. 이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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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닌가? 아이씨. 펴, 펴, 펴! 호수 쪽에 공간이 있다고? 신이 훈수를 해주려나? 저쪽으로 실내도야? 없잖아! 아, 저 타고 올라가면 되겠다. 아, 맞아요. 떨어지는 게 맞아요, 여러분. 그 활로 거상을 도발하라. 내려가는 게 맞아요. 맞아요. 제가 공포증이 있어서 그랬습니다. 아, 떨어지니까 신이 훈수해 주시네. 왠지 저 공간에 일어설 수 있을 것 같은데. 여기, 여기, 여기. 오! 수면 표현 봐. 뒤에. 자, 이 녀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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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꽂히는 거야? 아니면은 맞는 거야? 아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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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제 오는 거지? 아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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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아! 아, 점프해서 타는 거야. 점프해서 타는 거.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점프해서 타는 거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하나, 둘, 셋! 다시, 다시, 다시. 다시, 다시. 점프해서 타는 거야. 활 쏘지 말고. 아, 뭐야. 너무 낮나? 더 높은 데로 가야 되나? 아, 여기야 맞는 것 같은데.
좋아. 오세요! 아, 모자라. 아, 중간에서 타야 되나? 중간. 아, 오케이. 중간에서 타는 거였구나. 알았어. 좋아. 빗땅태! 아래. 아, 이쪽은 날개야. 빗땅태! 빗땅태! 어씨, 어디야, 약점이. 아, 여기다, 여기다. 코앞이다. 어디야! 어디가! 왜 점프해! 아니, 미음, 네모를 누른다는 게, <laughs> 네모를 누른다는 게 점프를 해버렸어요. 아, 미안합니다. 아니, X가 점프고 네모가 이제 앉아서 칼 찌르는 건데, <laughs> 네모를 누른다는 게 점프를 해버렸어. 다시, 다시. 쏘리. 아이, 나의 실수였어. <laughs> 자, 다시. 자, 아직 조작감에 익숙치 않은 한 마리 어디 갔냐, 얘. 또 오겠지. 아, 신종 약팔이님 감사합니다. 한 번 더 올 거야.
하. 또 태우러 가야 해?
또 와. 아니, 거기서 네모 눌렀으면은 바로 이제 약점 하나 터트리는 건데, 왜 점프를 눌렀을까요? 근데 왜 그러냐면은, 용과 같이 할 때 X가 또 대시였잖아. 와라. 좀 오라고. 좀 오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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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왔다. 빗땅태.
이제 오나? 오겠다. 자, 하나, 둘, 셋! 오케이. 그리고 꼬리 쪽으로 얼른 갑시다. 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당황하지 말고. 이제 알았으니까. 오! 큰일 날 뻔. 자, 여기 날개였어? 잠깐만. 아, 시점 극혐! 시점 극혐! 됐다. 여기서 네모를 눌러야 되는데 제가 X를 눌렀습니다. 저의 실수였죠. 셋! 오케이. 하나, 둘, 셋. 그치. 하나, 둘, 셋. 아, 이제 없어졌어. 아, 붙잡고. 붙잡고. 빗땅태. 빗땅태. 어! 다음은 어디에 있을까? 빗땅태. 어디야? 안 보여. 일단 올라가 봐야지. 또 머리랑 꼬리야? 어! 조심조심. 조심조심. 어! 어씨. 머리에 털이 있었나? 어! 날개에 약점이 안 보이는데? 어? 저건가? 아닌데? 진정하고. 진정하고. 일단은 빗땅태. 어? 아! 됐어. 됐어. 아니야. 하나는 봤으니까. 이거 악력이 너무 약해요.
와, 이 게임이 완다와 코상인가요?
아, 해삼님 10,000원 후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내가 그랬지. 아, 털이 꼬리랑 머리, 아, 꼬리랑 날개 있군. 이래서 꼬리랑 날개 있는데 이랬는데 지금 빗땅티 하는데 약점이 안, 아, 쏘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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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요.
진짜 진심으로 소리 땜에 놀라서 인터넷 자체를 꺼버렸잖어.
약점이 안 잡혀. 그치. 이렇게 하면은 꼬리 있고 왜 다리 쪽을 비추지? 꼬리 쪽은 잡았는데. 빗땅태 안 해도 듬성듬성한 곳에 하면 된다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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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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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리빙 포인트 치킨 뜯을 땐 악력이 중요하다. 특휘폰.
저쪽 날개다. 오른쪽 날개 같은데? 아, 여기다! 여기다. 역시 오른쪽이었어. 아! 잠깐만! 잠깐만. 소리 질러서 미안해요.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넘어가는 게 문제인데. 가만. 가만. 안 돼. 여기서 아니야. 지금 아니야. 지금 아니야. 지금 하면 안 돼.
또 맞는 게임하는 거니?
지금. 지금. 씨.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무리하신다던 분 어디 갔죠?
조금만. 조금만. 으아, 끝났어. 오씨. 안 돼! 악력 다 떨어졌어, 이제. 제발. 아! 악력이 없어.
도마뱀 엄청 많이 잡아야 될 것 같은데? 악력이 너무 없어. 도마뱀을 엄청 엄청 많이 사놨는데 어쩔 수 없네. 한 마리 잡았거든요, 여기 오면서. 괜찮아. 이제 한 두 대 때리면은 끝날 것 같아요. 두 대 정도. 오른쪽 날개인 건 알았으니까. 어디 가셨지? 저건 뭐야? 잉? 아, 저쪽으로. 이리 오세요. 아, 예. 이리 와. 이리 와. 가지마. 맞다. 어? 뭐야? 뭐해? 아니, 피의 상태가? 피의 상태가 한 번 더 오겠지? 아무튼 오른쪽 날개를. 자, 오십시오. 오십시오. 얘 많이 지쳤다. 거상쿤. 거상쿤. 지금이야. 아니야, 이거 다음이야. 아, 앉으면 피가 많이 차네요. 자, 요번 타이밍이 오기 때문에 일어나야 돼요. 거상쿤. 아니, 왜 안 붙잡아? 아까랑 똑같은데. 살다 살다 여기서 <laughs> 미치겠다. 여기서 game over를 보네. 개 같은 거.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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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그리고 지금! 엎드려. 그렇지. 한 대. 하나, 둘, 셋. 이 얘기. 한 방이면 끝났네. 바람을 타고.
바람을 타고. 이게 두 번째 거 해보니까 떨어질 때 카메라 앵글 바꿔서 붙잡기 누르면은 좀 그래도 덜 번지할 가능성이 좀 줄어드는 것 같아요. 체감상. 어프 어프. 아, 브금 너무 좋다. <gasps> 저 뭐야? 오지 마세요!